자, 요거 기어 안 들어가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구멍 뚫어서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당기게, 수동으로 당기게. 자, 또 해볼게요. 이제 조립하고 있습니다. 자, 조립 중에 있습니다. 요 노, 노 요게 이렇게 스프링하고 노브하고 이렇게 걸쳐서 안 삐끄러지게 잘 해야 됩니다. 요게 노하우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좋으면 봉이 내려가죠. 이렇게. 자, 이 정도 내려놓고 이렇게 이제 내려갔습니다. 자, 또 조립해 볼게요. 자, 피씨비 조립은 쉽습니다. 이렇게 피씨비 요거 커버, 실리콘 커버 씌우고 이렇게 장착을 하고, 어, 땜 잘했습니다. 수리했습니다. 자, 요거는 요거 싹 씻어 가지고 깨끗하게 만들고 이렇게 딱 씌우면 이렇게 들어갑니다. 여기에 나사 좋으면, 아, 요거 상부 피씨비 조립은 끝. 자, 상부 커버 피씨비 조립 완료 됐습니다. 자, 요 원인은 여기에 브레이크를 잡으면 이 솔레노이드 밸브가 동작을 합니다. 여기 솔레노이드 밸브 있죠? 요 동작을 합니다. 근데 요 밸브는 전자식이 아니고 기계식입니다. 요 안에 코일을 감아놨습니다. 그래서 밸브를, 아니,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 동안은 이 코일이 이 열에 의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. 들어가는데 전자석이니까 보니까 요 안에서 열이 발생하고 그 열이 이 피씨비를 통해서 여기서 열화가 생깁니다. 부품. 그래서 오래되면은 요게 저항값이 맛이 갑니다. 그래서 동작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그런 거를 생각을 해볼 때 한번, 아, 또 해볼게요. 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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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타가 동, 동작이 안 되는 거는 모타는 이상이 없는데, 요 피씨비에서, 어, 여기 회로에서, 이 회로 칩에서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, 자, 또 한번 해볼게요. 조립을. 자, 조립을 다 했습니다. 이렇게.
아이고, 조립을 다 했습니다. 자, 순정품 고장난 거 제가 수리를 했는데 잘 될지 안 될지, 자, 이제 테스트 해보러 내 차에 가야죠. 자, 이거는 여기 보니까 어, 어, 뒤에 에이비가 있잖아요. 에이비, 에이비, 에이비는 나중에 나온 것 같은데 하여튼 모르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있고, 자, 그 다음에 내가 여기 수동, 자, 수동으로 만들어 놨습니다. 이거 당기면, 줄을 당기면, 자, 수동으로 여기에 돌아갑니다. 수동으로. 자, 또 해볼게요. 자, 최종, 최종 조립을 다 했고요. 어, 파트 넘버는 이렇게 있고, 여기에 이렇게 있고, 자, 커버에도 로고가 있고, 자, 여기에 정품, 자, 불량난 거 띄가지고, 자, 수리를 일 차적으로 했는데, 자, 내 차에 한번 가볼게요. 어, 내 차에, 에, 아, 네, 내 차 왔습니다. 아, 열어가지고, 아, 자, 들어가서, 아이고, 자, 자, 어제 비가 와갖고 우산도 있고, 아, 자, 기존에 있는 거, 자, 요거를 띄가지고, 여기 기존에 있죠? 요걸 띄갖고 요걸로 바꿔갖고 테스트를 해볼게요. 자, 이거는 띄는 거는.